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삼월 이십팔일과 삼십일, 사월 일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수를 추천하는 상승 예측 종목은 기아와 엘지전자, 엔씨소프트고요. 매도를 추천하는 하락 예측 종목은 씨제이제일제당과 롯데케미칼입니다. 삼성전자는 사월 일일 칠만 천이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기아는 사월 일일 칠만 이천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엘지전자는 사월 일일 십이만 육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엔씨소프트는 사월 일일 어, 사십육만 칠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은 사월 일일 삼십오만 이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어, 크래프톤은 삼월 삼십일 이십칠만 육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넷마블은 삼월 삼십일 십만 팔천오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어, 삼월 삼십일, 어, 구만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어, 사월 일일 이십만 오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엘지디스플레이는, 어, 삼월 이십팔일 이만 삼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삼월 이십팔일과 삼십일, 사월 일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수를 추천하는 상승 예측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알테오젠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월 일일 칠만 이천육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알테오젠은 사월 일일 육만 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사월 일일 삼만 이천팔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파라다이스는 사월 일일 만 육천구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동진쎄미켐은 삼월 이십팔일 삼만 팔천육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에스에프에이는, 어, 사월 일일 사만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메드팩토는, 어, 삼월 삼십일 삼만 육천삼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메디톡스는 삼월 이십팔일, 어, 십이만 육천삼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예, 다음으로 뉴욕 증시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삼월 이십팔일과 삼십일, 사월 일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수를 추천하는 상승 예측 종목은 월마트고요. 매도를 추천하는 하락 예측 종목은 애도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월 삼십일 이백구십구 점 일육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월마트는 사월 일일 백사십오 점 공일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엔비디아는 사월 일일 이백사십칠 점 육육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엑손 모바일은 삼월 삼십일 팔십이 점 이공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인텔은 삼월 삼십일 사십칠 점 삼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애도비는 사월 일일 사백사십사 점 삼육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오라클은 사월 일일 팔십 점 육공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노바티스는 삼월 삼십일 팔십육 점 공팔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